일 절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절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저와 여러분들이 믿는 하나님은 침묵하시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그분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 히브리서 일 장 일 절을 보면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도 말씀하셨고 이삭에게도 야곱에게도 다윗에게도 솔로몬에게도 바울에게도 베드로에게도 하나님은 수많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일 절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 옛적에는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방법으로 하나님이 말씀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선지자들은 예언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고 또 비유와 능력과 이적 이런 기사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마지막 때입니다. 마지막 때라는 것은 하나님이 아들을 통해 말씀하시는 것을 마지막으로 삼았다는 것입니다. 이 아들은 곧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은 예, 말씀하셨다. 이 아들을 통해서. 근데 이 예수님이, 이 아들이 되시는 예수님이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어떻게 말씀하신다는 겁니까? 아들을 통해서 말씀하신다고 했는데 요한복음 일 장에 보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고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하셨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다고 합니다. 그 말씀은 예수님이라고 증거하고 있죠. 그리고 예수님 자신도 본인 스스로도 성경이 자신에 대하여 증언 또 증거한다고 표현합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그렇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은 곧 예수님이십니다. 그럼 우리 이 마지막 때에 마지막 끝을 향해 나아가는 지금에 있어서 하나님은 아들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곧 말씀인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경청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할 때 하나님의 말씀과 유사한 것들이 세상 속에서 얼마나 많이 울리고 있는지 모릅니다. 우리 귓가에 속삭이고 있는지 몰라요. 자칫 잘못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그와 유사한 말씀을 쫓다가 낭패를 당하고 어려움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분명하게 바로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왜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들어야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길이 됩니다. 진리가 되고 생명이 됩니다. 마지막 때에 우리가 어떤 길로 가야 할지, 그래서 어떤 길로 가서 아버지가 계신 천국에 가야 할지를 가르쳐 줍니다. 또 이 세상 속에서 죄악의 길이 아닌, 예, 바른 길, 어두움의 길이 아닌 밝은 길로 어느 쪽으로 가야 할지를 가르쳐줘요. 우리가 거짓에 현혹되지 않도록 진리를 가르쳐주고 우리의 생명을 빼앗아 가고자 하는 것으로부터 우리의 생명을 지켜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들어야 되겠죠. 사람들은 때로는 말을 잘못 알아들어서 오해를 하고 혹은 다툼이나 여러 가지 어려움에 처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분명하게 바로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마지막 때에는 하나님께서 아들 되시는 성경을 통해 분명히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중히 여기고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임으로, 예, 귀 기울임으로 어려움에 처하는 일이 없고 늘 이기고 승리하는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 아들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아버지 하나님 가볍게 여길 수가 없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듣고 우리가 어떤 길로 걸어가야 할지, 또 이것이 참인지 거짓인지 온전히 분별하며 생명의 아버지 길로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 오늘 받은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째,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아들 되신 예수 그리스도 곧 말씀인 성경을 통해 말씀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게 하소서.
둘째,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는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똑바로 듣게 하시고 잘못 들어서 낭패와 어려움을 겪는 일이 없게 하옵소서.
이제 오늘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합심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 연약하기에 다툴 수도 있고 싸울 수도 있지만 그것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서로 화해하고 용서하는 아름다운 마무리가 있게 하소서. 두 번째, 하나님, 자신에 대해서는 좀 더 철저하게, 타인에 대해서는 좀 더 관대하게 대하는 우리의 마음가짐이 되게 하소서. 세 번째, 하나님, 나의 모든 문제를 내 손이 아니라 주님의 손에 올려드림으로 오병이어의 축복을 받아 누리는 삶이 되게 하소서.
이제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